일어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고요한 바다가 사나운 파도를 머금은 바다로 변하는가 하면 그렇게 맹렬하게 치대던 그런 파도도 어느덧 잠잠해지는 곳이 바로 바다입니다. 우리 인생을 가만히 두고 보면 분명 내 인생인 것 같은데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배가 목적지까지 똑바로 잘 도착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배가 목적지를 향해 똑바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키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항해자가 키를 목적지를 향해 정확히 잡아줘야 배는 방향을 잃지 않고 바로 갈 수 있습니다. 키가 제대로 작동될 때 배는 목적지로 정확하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이 배의 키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 바르게 나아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말씀은 안내자가 되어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 나아가도록 합니다. 그런데 항해자가 아무리 키를 바로 잡고 있어도 바람이 불지 않으면 배는 꼼짝없이 그곳에 가만히 있습니다. 목적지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수 없습니다. 바다 위의 배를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은 바로 바람입니다. 바람이 있어야 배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바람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저는 기도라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기도라는 이 신비한 소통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공급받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은 그 힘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힘이 생깁니다. 능력이 나타나고요. 하지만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다 위에 가만히 머무르는 배와 같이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 바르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리킴과 하나님의 말씀의 안내가 있어야 하고요. 또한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앙이 어떠한 신앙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순풍을 맞은 배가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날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향해 앞으로 전진하는 신앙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고요하게 바다 위에 잠잠히 머무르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만약 날마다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부르심, 그 거룩한 목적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그런 신앙을 원하신다면 말씀이 안내하는 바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의 안내와 기도가 우리의 신앙에 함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향해 온전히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히브리서가 쓰여졌던 그리고 읽혀졌던 시대를 살아갔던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야말로 바다 한가운데 있는 삶을 직접적으로 경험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혹독한 현실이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책으로서만 그 상황들을 들여다볼 수 있었는데요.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끔찍한 현실이었습니다. 화형을 당하고 목이 베이는 참수형을 당하고 사자의 먹잇감이 되는가 하면 톱으로 켜고 피부를 벗겨내어 죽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끔찍한 십자가의 처형은 너무나도 자행되었던 그런 일들이었다고 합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러한 순교의 사건들이 이곳저곳 내가 알지 못하는 그곳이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이곳저곳에서 일어났다고 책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 어제까지 얼굴을 보며 인사했던 사람이 오늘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들에게 내일은 희망이요 소망일 뿐이었습니다. 그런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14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의 이 당찬 권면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런 권면을 할 수 있도록 했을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기자의 눈앞에도 그 처참한 죽음의 현장들이 늘 함께 했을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사실 때문에 이 혹독한 현실은 이 기자에게도 당연히 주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선포할 수 있을까요? 15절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당대를 살아갔던 그리스도인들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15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으로 소개합니다. 먼저 대제사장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유일한 중보자가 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유일한 중보자가 되시는 그분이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다라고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우리와 모든 일에 똑같이 시험을 받아보신 분이시라면 특별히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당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떠한 마음과 태도를 가지시게 될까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그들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실까요? 그들의 마음을 온전히 헤아려 주시지 않으실까요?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향해 끊임없이 자비와 긍휼, 은혜와 사랑이 내려지기를 변론하시며 기도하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근거해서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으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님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동일한 마음과 태도로 함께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강력한 권면은 16절에서 더욱 강력하게 주어지는데요. 16절의 이 번역이 조금 아쉬움이 있지만, 왜냐하면 16절은 이 기자가 권유법으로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권유법의 느낌을 살려서 한번 번역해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을 향해 막연한 소망을 주어 희망 고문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서신을 읽게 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분명한 사실을 소개하면서 그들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긍휼하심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긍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언제 우리와 함께 하게 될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환난과 핍박 가운데 힘들어하는 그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기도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자고 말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의 권면이 성령 하나님의 생생한 음성으로 우리 마음에 이렇게 외쳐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갑시다 라고. 강력하게 기도를 요청한 기자는 5장 1절에서 10절에서 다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한 소개로 이어갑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자격을 갖추시고 요건을 가지셨는지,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무엇을 성취하셨는지를 소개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히브리서 기자가 철저하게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셨음을 우리에게 설명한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완전함을 두 가지 말씀을 들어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하나는 앞에서도 나온 시편 2편 7절 말씀이고요. 또 하나는 창세기 14장 18절 말씀입니다. 두 말씀을 인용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심을 설명하는데요. 그런데 왜 갑자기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신 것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꺼내는 걸까요?
왜냐하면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이 기자는 다시 한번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심을 소개하는 건데요. 그래서 예수님을 끝까지 의지하도록, 붙잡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 중요할까요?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극심한 어려움을 겪어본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어려움에 직면해서 그 고통을 감당할 때 계속되는 기도는 하루라도 빨리 이 고통이, 이 어려움이 끝나는 것일 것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수십 번 수도 없이 이 기도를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드렸을 거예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은혜와 위로를 주십니다. 그 은혜와 위로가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의 마음을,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을 붙잡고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그렇기 때문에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예수님이 함께해 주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함께 하시냐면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어야 하시는 것입니다. 중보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며 성령을 통해 위로하시고 함께 하시기 위해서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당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중보자로 함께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소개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중보자로 함께 있음을 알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아뢰어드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우리에게 내려지도록 쉬지 않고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위로와 격려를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기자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한 가지 삶을 우리에게 소개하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루신 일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이 우리에게 중요하게 다가오는데요. 그 과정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입니다.
예수님의 이 순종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열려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 모든 것들에 대해 순종을 통해서 완전하게 되셨다고 소개합니다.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은 주어지시게 되었고 그 구원은 이제 예수님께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믿는 바를 붙잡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신 중보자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연약함을 공감하시며 우리와 동일하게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가 없으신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심 또한 믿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들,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그 상황을, 고통 가운데 있다면 그 고통을 공감하시면서 위로와 긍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위로와 긍휼은 누구의 위로와 긍휼일까요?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입니다. 중보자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위로와 긍휼을 우리에게 허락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궁극적인 평안과 만족을 가능케 하는 이 하나님의 위로와 긍휼로 함께하도록 해주실 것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한가요? 바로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가 되셔서 이 위로와 긍휼이 필요한 모든 분들에게 한량없이 풍성하게 주어지도록 끊임없이 쉬지 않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 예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와 함께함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구원에 대해 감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도 예수님으로 인해 허락되어지는 모든 은혜와 그로 인해 누리게 되는 행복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대로 우리의 삶을 나아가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기를 소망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